이 세마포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왜 또 흰 세마포인가?
흰 옷이라고 생각하죠.
흰 옷, 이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세마포를? 세마포가 뭐예요? 하얀 옷이요?
하얀 옷이라고 생각을 하지.
그 상징이 뭐예요? 상징?
가려주는 거.
상징? 이, 이 상징이 있어요. 이게
깨끗하다는 거?
깨끗하다는 거?
하얗다? 아,
아니, 그러니까
결점이 없고 가려주는 거.
깨끗하고 가려지고 상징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음,
옷이라는 거지, 옷.
음.
입는 거.
몸을 몸을 가렸다.
죄를
죄를 가리는 거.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한번 보세요.
오 장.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의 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자, 여기에는 뭐는
땅에 있는 장막?
우리의 육신, 육신, 이것을 장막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어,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그죠? 예. 또 어디에서는 우리의 몸을 성전이라고 또 해놨죠.
아, 하고. 예, 예.
요거 장막이라고, 장막. 육신이 장막. 요게 무너져요. 육신이 무너져, 안 무너져요?
무너져요.
결국은 무너지죠.
무너지면
무너지면 어떻게? 무너지고 난 뒤에 어떻게 되나 봐요?
손으로 지은 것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
하늘에 지으신
어,
있대요.
집 곧
무너지면, 무너지면
무너지면
지으신
하늘에 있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영원한 영원한
영원한 집. <laughs> 영원한 집.
무너지지 않는
어. 요거는 무너지는 집이야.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육이요, 육. 예? 여기 피조물이요. 무너지지 않는 집은 영이에요, 영. 영생이에요. 이, 이 얘기를 하려고 이걸 적어놓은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면 이 흰 세마포는 이 상징이 뭐냐면은, 음? 이 흰 세마포를 어디서 입냐면 초상집에서 입어요.
어,
아멘.
왕이 죽어도 흰 옷을 입고 그 뭐를 해요?
음, 옷을
그 장례를 이렇게 해요. 어, 그리고 그 왕이 기거하던, 음, 그 궁궐 지붕 위에 올라가 가지고 흰 국기를 이렇게 흔들고 또 모든 그 대신들이 흰 옷을 입고, 어,
네.
사극에 보면
사극에서도 많이 봤죠. 이 흰 옷의 상징은 깨끗하다, 정결하다, 죄가 없다 이런 뜻도 들어 있어요. 그걸 또 없다고 보면 안 되고 있는데 결정적으로 보면은 이 세마포는 초상집에 에, 누군가가 죽음을 이렇게 맞이했어요. 자, 여기서 죽음을 맞이하는데 이 흰 세마포에 이 세마포를 짜는 배가 무슨 배예요? 어, 삼배. 잘하시네. 어떻게 초상을 막, 초상을 짜봤어요? 초...
세마포가 자,
응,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세자는 가는, 가는. 가는 실이야. 그죠? 가는 실. 삼배의 가는 실인데 요 가는 실은 또 뭐예요? 요게 성경 말씀이라고. <laughs> 성경 말씀이 가늘고 길게 돼 있다, 안 돼 있다? 뱀처럼 길게 돼 있어. 뱀이라고 하면 이상한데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자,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길게 늘어선 뱀이야. 근데 이게 길게 늘어선 세마포야, 요게. 요 세마포는 뭐냐면 장례를 치르기 위한 거야, 장례.
우리의 장애 죽은 걸 알아.
장례 목적이야.
아, 그렇구나.
성경은 전부 다 이 장례 목적이라고. 그러니까 장례가 치러지면은 세마포를 입은 것이야. 내가, 내가. 이해됐어요?
예, 내가 죽어있구나. 아예.
내가, 내가 초상이 치러져야 된다니까.
그럼 새로
그래야 예복을 입은 것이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초상이 안 치러지면 세마포를 입은 게 아니야.
흰 세마포를 입은
내가 죽은 사실이 있어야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끝난 신부야.
그게 옷이 예복, 예복이야?
이해되세요? 그래서 흰 세마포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흰 세마포가 그러니까 단순하게 뭐 흰 옷을 입어야 된다. 어디 세마포 입으셨어요? 내가 죽은 사실이 있으면 세마포를 입은 거예요. 그죠? 뭐에 죽어야 돼? 요 말씀에 죽어야 돼. 성경 말씀에. 성경 말씀은 끊임없이 죽고 다시 사는 걸 말하는 거야. 그러면 두 가지 사건이라 그랬잖아. 첫 번째 사건은 선악과 사건이고 두 번째 사건은 십자가 사건이라 그랬잖아. 계속 죽어. 누가 먼저 죽었을까요? 아브라함에 의해 가지고 아브라함이 낳던 독자 이삭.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상징하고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죽이려고 이렇게 갔는데 진심으로 <laughs> 죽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양을 준비했어. 양을 준비한 것이 여기가 요 가죽옷이야, 가죽옷. 요, 요 가죽옷이 뭐냐면 육으로 오신 예수란 말이에요, 예수. 이 가죽옷. 그죠? 요 무화과 나무 잎은 뭐예요? 무화과 나무 잎은
좀 말라 없어져.
말라.
한나절 반나절 이, 삼 일 정도 하면 말라 없어지는 율법이라고요. 율법으로는 안식이 있어요, 없어요? 목말라요, 목마르지 않아요? 계속 갈증 상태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금방 말라버려요, 이게. 그죠?
예.
아니, 기도하고 갔다 오면서부터 죄를 또 짓는다니까.
마음의 갈증이.
마음의 갈증이 계속 있어. 남자가, 여기 보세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 이 남자는 요 아담을 얘기하는 거고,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죠? 남자가 부모를 떠나. 부모는 누구야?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자리에서 이 땅으로 이렇게 내려온 예수 그리스도가 남자가 부모를 떠나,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라.
이, 이해되세요?
네.
이게 이렇게 보여야 돼. 이렇게 안 보이면은 전부 다 율법으로 보여. 문자로 보여. 길게 늘어선 뱀으로 보여. 길게 늘어선 뱀이 뭐냐면 불뱀이야, 불뱀. 다 물려 죽어. 사실은 물려 죽으라고 써 있는 거야. 안 물려 죽으려고 하니까 안 죽는 거야. 안 죽으니까 흰 옷을 못 입고 있는 거야. <laughs> 죽어야 되잖아. 내가 죽어야 요 세마포를 입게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게 초상집, 이 장례, 요거를 상징하는 거라고. 이 세마포가.
오늘 다 물려 죽읍시다.
아니, 이미 죽은 사실이 있는 분들만 여기 계시는 거야.
세마포는 사 번, 사 번, 출애굽기.
네? 요 출애굽기 삼십구 장 요 이십팔 절 있잖아요. 요, 요, 요 세마포가 그런 이야기라고. 아까 읽어봤죠?
예, 예.
한 번 더 읽어봐요.
출애굽기?
음, 안 찾았어요? 안 찾았으면 지나가요, 그럼. 뭐 꼭 그렇게 읽을 필요가 없어요.
어, 그 다음에 오 번 예복.
요게, 요게 상징, 초상집, 장례. 이게 뭐야? 결국 죽음에 이르는 거야, 죽음. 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에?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여. 그러면 모든 사람이 죄 아래에 있다, 죄 위에 있다?
제 아래.
죄 아래에 있다야. 나는 빼고 나도 포함 죄 아래에 있다. 그러니까 죄 아래 들어가야 내가 죽, 죽잖아.
죽은 사실.
내가 의가 있으면 안 죽어요. 아유, 내가 얼마나 정성껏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내가 진심으로 믿는 것을 하나님도 아시는데요. 뭐. 아유,
죄인이라고 생각을
죄인이라고 생각을 안 해, 본인이. 그러면 죄는 뭐가 죄예요?
믿지 않는 것.
어? 죄에 대하여라 하면, 에? 죄에 대하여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그죠?
믿지 않.
믿지 않은, 아니하는 게 죄, 믿지 않는다는 게 뭐예요? 믿, 믿는다는 것을 착각하면 안 돼. 이게 성경이 또 그렇게 쓰여 있어. 자꾸 헷갈리도록. 믿어, 믿어. 아멘. 믿습니다. 하면은 그게 믿는 거예요?
내가 어둠에서 예수님이
에? 내가, 내가 온전한 육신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거야. 내가 죄 아래에 있다는 거. 죄에 대하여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뭐냐면 육신의 장막을 입고 이 땅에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형체를 이렇게 입고 있어요. 형체를 이렇게 입고 있는데 이게 가짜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형체를 입고 있는 것이 이미 다 죄 아래에 있다는 거야. 그죠? 죄 아래에 있어요? 죄 위에 있어요? 죄 아래에 있다는 거야.
죄 아래에 있다고 내가 깨달아야 어떻게 무너진 거 아니야? 무너져. 그죠?
깨달아야 믿어지는 거.
깨달아야 믿어지는 거야. 미, 믿어진다는 게 이게 아, 이거 온전한 게 아니구나.
믿지 않는 사람은 못 깨닫는다.
이 장막은 결국 없어질 것이구나. 그러면 이게 초상이 치러진 거야. 초상을 치러진 거야. 장례를 치러진 거야. 요거 죽은 거야. 그래야 흰 옷, 요거 흰 세마포, 요걸 예복이라고 하잖아요. 예복.
맞아.
예복. 이게 예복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이때서 신랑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에?
자, 자기.
에? 자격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것을 뭐냐면 이걸 안식이라 그런다고. 아멘?
아멘.
그래서 예복 입지 않은 자들.
예복을 입지 않은 자들은 다 어, 소용없다니까. 어, 제가 이제 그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서 보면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
오 번도 해야지. 예복 입지 않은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봐요. 요, 요 했으니까. 아, 요걸, 요걸 좀 들고 해야 돼요. 지난번 이렇게 하니까 이게 자꾸 이게 <laughs> 계속 머리만 보여갖고 보기가 별로 안 좋대. 그러니까 머리 자꾸 이렇게 보이면
머리가 빠졌어.
넘어가요.
그래서 예복.
<laughs> 요, 요, 요 세마포 했죠? 요 예복 했죠? 이게, 이게 예복이라고, 예복. 예. 자, 옳은 행실. 요거 하면 되네? 옳은 행실을 뭐예요? 디도서 삼 장 오 절을 한번 보세요. 디도서.
안 찾아봤는데.
음. 디도서를 잘 안 찾아봤죠? 디도서를 찾아봐요.
디도서, 디모데 저, 디도서 후서?
네. 디도서라고 따로 있어요. 삼 장 오 절.
아, 디도서,
디도서 삼 장 오 절.
어, 디도서 삼 장.
있어요?
디도서 삼 장.
한번 읽어보세요.
몇 절?
오 절.
네.
우리를 구원하시되
네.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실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네. 자, 여기 나왔죠?
의로운 행실 나오죠.
중생의 씻음 뭐예요? 중생.
다시 태어난 거.
나타난 피조물이 죽고 다시 사는 거예요. 다시. 피조물이 죽고 다시 사는 걸 중생이라 그래. 중생. 이걸 또 다른 말로 하면 거듭남이라고 하고. 어, 그 거듭남.
중생이라고.
어, 육으로 죽고 영으로 살아나는 거예요. 맞죠?
육이
그래야 이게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라 그래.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 이게 흰 세마포라고. 맞아요? 이걸 세마포라고 한다고.
세마포가 어떤 예복을 그 뭐 성가대 가서 하얀 이렇게 드레스 그를 입고 이렇게 막, 그거는 그냥 성가대를 하기 위한 하나의
보이기 위한.
드, 드, 드레스에 불과하지. 그건 세마포가 아니야. 세마포는 이 마음이라고, 마음. 어, 마음이 내가 육의 것이 죽고 죄 아래에 있는 거 있잖아. 죄 아래. 내가 죄 아래에 있다고 하는 것을, 이거는 행위하고 관계없어요. 내가 어, 도덕 윤리적으로 아주 그 정결하게 살고, 어, 또 이렇게 깨끗하고 밝고 또 이렇게 산다고 해도 그게 하나님 앞에 의가 될 수는 없어요.
전혀.
예. 하나님 앞에 일도 내세울 게 없어요. 죄에 대하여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않는 건데, 믿지 않는다는 건 아직 못 깨달으면은 죄 아래에 있다.
깨달아.
근데 못 깨달으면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은 뭐냐면 율법 아래의 의식을 쫓아가고 있으면 아직도 죄 아래에서 내가 내 의를 내세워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죠?
어, 내 의를
거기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벗어나라고 이걸 계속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 이게 교제의 목적이.
육 절 칠 절이 너무 좋네요. 그 디도서.
네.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칠 절?
네.
그렇게 좋으면 한번 또 읽어봐요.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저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생명의 소망을 따라 후사가 되게 하라 하심이라.
응. 음.
영생의 소망을 따라서.
영생의 소망. 여기 있죠? 디도서. 그 몇 절이에요? 그거. 영생의 소망.
육 절 칠 절 칠 절.
삼 장 칠 절.
영생의 소망. 그러니까 뭐요? 이게 흰 옷을 입었다고 하는 것은, 세마포를 입었다는 것은 이게 초상집에 가서 입는 옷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죽고, 죽고 다시 살아난 것을 영생의 소망의 옷을 입었고, 어? 흰 세마포를 입었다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네.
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제가 읽어볼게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예, 큰 소리로, 그죠?
큰 소리쳐. 네, 구원하심이 보좌.
음.
구원하심이 보좌에 어린 양의
그 디도서 삼 장 오 절에서 보면 우리를 구원하실 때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이제 흰 옷을 입었어요. 흰 옷은, 흰 옷은 이야기를 했죠. 내가 죽고 다시 살아난 것 자체가 흰 옷을 입은 거예요.
예복을.
자, 입은 걸 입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제 무화과나무 있잖아요. 무화과나무.
요게 자기가 지어 입어서 하나님이 지어줬어.
자기가 지어 잎을 따가.
잎을 따서 지가 지어 입은 거야. 하나님이 예비한, 에? 옷은 흰 세마포라고. 죽고 다시 살아나야 되는 것이 하나님이 예비한 옷이야. 이게 본인이 본인 걸 본인을 인위적으로 가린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다 이 말이야.
내가,
이건 자기 의를 내세운 모습을 여기서 이렇게 에, 보여주고 있는 거야. 요 가죽옷 예수 그리스도 요게 요게 영생을 가져오는 아, 흰 세마포예요. 그러면 한 구절 더 읽고 마치도록 하죠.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 이십이 장 십사 절. 한번 볼까요? 찾았어요? 시작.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리라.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래.
빨아.
빠는 자들이 복이 있대. 그죠?
예.
아, 요거를 조금 지우고.
음, 빨아.
아, 두루마기를 왜 빨아? 두루마기를 누가 입어요?
제사장들? 아니, 우리가 두루마기.
요 두루마기라고 여기 써야 돼. 두루마기.
겉옷이네.
어, 두루마기는, 어, 이게 이제 겉옷인데, 에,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에요.
옛날에.
제사장. 구약시대의, 에, 레위지파.
제사장 옷.
레위지파. 그러니까 요 겉옷, 제사장, 레위지파 이거 나왔죠? 요걸 다 합치면은 율법. <laughs> 율법이라고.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율법대로 하잖아요. 근데 요 율법을 요 빠는 자들이라 그래서, 빤다는 것은 뭐냐면은 이게 에, 겉뜻을 갖다가 겉뜻을 속뜻으로 이해하면 이게 두루마기를 빠는 거예요. 응? 예, 빠는 거예요. 어, 그럼 뭐 속뜻으로 이해한다는 것은 뭐냐면 겉으로 난 문자를, 에? 문자를 진리로 이해하는 것을 갖다가 이해됐어요. 내가 이해가, 이 문자를 갖다가 이걸 듣고 이게 진리로 이해가 됐어. 이건 겉뜻을 속뜻으로 이해하는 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라고 하고, 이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죽고 다시 살아난 흰 세마포를 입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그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네.
예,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